택배 소리가 났는데, 택배? 택배! 아저씨 온 것 같아. 응? 택배가 온 것 같은데? 설빵이가 택배 열어 갔는가 봐. 나가면, 나가, 나가잖아. 택배, 택배, 택배. 에이, 왜 그래, 설빵이, 설빵, 왜 그래? 설빵이가 먼저 뜯고 있네. 택배를, 어? 설빵이가 이제 먼저 뜯고 있어요, 지금. 응. 예, 예, 안 싸우자. 나도 설빵이가 좀 뜯으라고 그래. 나도 설빵이가 오래간만에 지금, 어이구, 뜯었네, 혼자. 니는 저 방 안에서 있다가 지금 그런 거 아니야. 에이, 얘가 이제 박스를 뜯어버렸어요. 아주 우리 설빵이가 잘 뜯네. 응? 이제 전빵이가 이제 좀, 이제 뜯습니다, 이렇게. 예, 쟤는 이제, 지는 이제 택배만 뜯어버리고 먹을 것이 아니니까. 어어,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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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뭐야? 한번 봅시다. 한번 봅시다. 한번 봅시다. 야, 이거, 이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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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고, 이게. 어디, 어디. 저 보자기로 싸졌네, 이거. 너희들 먹을 건가, 아닌 건가 봅시다. 아이, 놔두라니까. 아니, 놔둬요. 내가 풀을게요. 보자기로 했는데, 이게 이제. 깨지는 건 아니겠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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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보자. 아유, 확인 한번 해봅시다. 이거 뭐가 이런 게 뭐냐, 이게? 이런 게, 이게? 이런 거, 이런 게? 뭐가 이런 게 뭐지? 이게 뭐냐, 이게? 이거 뭘 뜯어버렸네, 안에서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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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세요. 예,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종이야, 종이, 종이, 그것은. 예? 자, 한번 뜯어봅시다. 확인해 봅시다. 자, 이게 먹을 거 아니야, 이게. 예. 뚜껑을 한번 열어봅시다. 아, 여기 열어보니까 뭐, 아, 인삼이네, 인삼. 할아버지 먹으라고 이렇게 보내오셨는데, 응? 야, 그 박스를 그렇게 뜯어버리면 되겠냐, 이게? 예. 이게 어떻게 된 건지 한번 봅시다. 아주 이게 비싼 거, 고려 인삼인가요? 아무튼 흑삼이라고 굉장히 비싼 선물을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확인을 해보니까 그 뜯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할아버지 이게 저, 가만있어라. 이게 저, 어떻게 생겼는가 확인 좀 해보자. 아, 이게 알다가도 모르겠네, 이거. 응? 응? 이게 저 명품, 응?
고려, 응? 흑삼이라고 나 처음 들어본 것 같은데요. 여러 가지. 알겠습니다. 자, 우리 이 전빵이가 목도리를 했습니다. 지가 이게 지금 <laughs> 목도리를 하고 또 어디를 간가 모르겠습니다. 어디 갔어요? 어? 지금 설빵이가 샘이 나가지고, 어? 목도리를 해줬는데 목도리를 풀러달라고 그러는 것 같아. 에? 응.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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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그 목도리를 풀을 수 있을까? 우리 전빵이가 보자기를 풀을 수 있을까요? 나, 저 비켜, 비켜, 비켜. 지가 혼자 풀을 수 있는가 보자. 아, 저애가 지 옷도 그 전에 잘, 에? 벗고 그랬단 말이죠. 저걸 풀을 수 있는가 보자. 예. 저리, 저리, 저리 가라잖아. 예. 저리 가, 저리 가. 그냥 풀어. 괜히 그러고 있어요. 성질나니까 지금 설빵이는 지금 이불을 갖다가 막 긋고 있습니다. 지금 짜증 난 거예요. 지금 지는 목도리를 안 해주고 지금, 예, 마구라를 안 해주니까 여자인데 마구라를 저를 해주지 그런 것 같아요. 응? 근데 지금 전빵이는 지금 답답한지 어쩐지 저것을, 예, 막 흔들어 갖고 저 벗을 수 있을까요? 예. 어이구, 벗었습니다. 어이구, 벗어버렸어요. 아이고, 아이고, 지도 할 수 있다라고 설빵이가 저도 한번 해주라는 것 같아요. 예, 그래요. 자, 지금 풀릅니다, 저게. 내가 묶어놨는데 저걸, 자. 아이고, 저 매듭을 좀 풀어버렸습니다. 다 풀어버렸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해서 우리 전빵이가, 보자기를 지금 목도리에다가 해줬는데 지가 풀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우리 전빵이도 설빵이도 한번 해달라고 그러는 것 같아. 예? 그래서 설빵이를 한번 해보자. 예, 그러면은 설빵이가 지가 풀을 수 있는지를 한번 해보자고요. 알겠습니까? 예, 할아버지 그 맛있는 선물을 사와가지고, 보자기에 싸왔는데 그것을 전빵이가 이제 제대로 잘 풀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이불을 지금, 예? 이게 난장판을 버려버렸어요. 지금 때가 다 묻어버렸어요. 빨아가지고 널어놨는데, 예? 얘들이, 그렇든 어쨌든 또 빨면 되니까요. 예, 잠깐 이리 주세요. 그러면. 또 한 번 더 해봤습니다. 설빵이를 이제 이렇게 해놓으니까, 또 전빵이가 이제 욕심이 나가지고 그걸 풀으려고 합니다. 어? 지가 해야 되는데 할아버지는, 예, 뺏어다가, 어? 설빵이만 해주고 그랬는가 이제 이렇게 하고 그냥, 예? 지금 보자기를 지금, 예? 어떻게든지 풀으려고 그럽니다. 이제. 그러니까 전빵이는 풀기 싫다는 거예요 지금. 예? 들어놓고 그러는데 끝까지, 예, 전빵이가 지금, 예, 어이구, 보자기를 지금, 응? 풀릅니다, 풀릅니다, 풀릅니다. 풀릴까요? 풀릴까요? 에헤. <laughs> 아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또 아까 할아버지가, 속이 없죠. 예, 그래요. 그래요, 이제. 예, 보자기 놀이 이제 오만 합시다. 응? 보자기 다 풀러졌네. 보자기 풀었어. 벌써 보자기 풀었어. 털털털털 털고 있잖아. 응? 응? 주라고, 응? 아, 주기 싫다 이거야. 응, 지가 혼자 갖고 놀겠다고 이제 저, 응? 설빵이는 이렇게 합니다. 예. 자, 너도 한번 풀러보세요. 응? 어이구, 어이구, 풉니다. 예. 설빵이도 이제, 응? 예. 설빵이도 풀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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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어떻게 풀을까요? 매듭을 풀어야 되는데, 응? 매듭을 풀어야 되는데, 야금야금 해가지고 지금 풀을 수 있을까요? 응, 응. 응? 지금 풀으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천빵이, 응, 네가 좀 도와주세요. 응? 이거를 이제 어떻게 도와줘야 돼. <laughs> 도와줘야지. <laughs> 지금 전빵이 봐보세요. 얼른 땡겨주세요. 오빠 좀 해주세요. <laughs> 그러란 말이야. 어? <laughs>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풀어줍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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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풀어줍니다. <laughs> 풀어줍니다. 풀어주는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어? 어? 어이구. <laughs> 지금 앞이 안 보입니다, 지금. 에? 네, 좋게 해서 풀어주세요. 안 보이잖아요. 어? 에이, 전빵이 네가 좀 해보세요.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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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준다. 풀어준다는데 설빵이 너는 왜 그런 거야? 앞에 안 보이는가 봐요. 어떻게? 어? 어? <laughs> 자, 자, 앉아. 아, 좋게 좀 풀어주세요. 응? 응? 응. 풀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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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응? 자, 풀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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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풀릅니다. 풀릅니다. 아이고. 못 풀어요? 어떻게 된 거예요? <laughs> 자, 풀어주세요. 땡겨주세요. 땡겨주세요. 땡겨주라고 하잖아요. 응? 응? 자, 이거, 풀었습니다. 풀었어. 아이고, 드디어 천빵이가 풀어줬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또 보자기를 뺏겨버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보자기, 응? 놀이를 한번 해봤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것으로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요. 자, 그러면 이거 필요도 없어. 그걸 갖다가 그렇게 하면 되겠어요? 알았습니다. 에이, 이제, 그거지. 보자기를 뭐, 이제, 그게 뭐라고 그렇게, 응? 네가 난리가 없어. 이렇게 욕심을 내가지고. 자, 내려갑시다, 이제. 내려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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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기 놀이 했으니까 내려갑시다. 우리 삼총사들은 보자기고 뭐고 필요가 없어.